자라 보고 놀란 가슴, 솥뚜껑 보고 놀란다. 그러면 이 솥뚜껑 보고 놀란 거기 때문에 그 오류의 실체가 있느냐? 실체가 없죠. 옆에서 어떻게 하는 거냐면 뒤통수를 한 대 때리면서 저게 자라냐? 이렇게 한 대만 때려주면 그러면 경기 끝. 자라는 사라지는 거야. 자라는 패션 브랜드지. 나도 알아! 그리고 결국 마지막으로 어, 최고의 노력을 해서 어, 그 쿠샤라는 풀을 깔고 앉고 그 다음에 죽기를 각오하고 마지막 명상에 들어서 어, 십이월 팔일 날, 십이월 팔일인지는 뭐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그냥 일반적으로 십이월 팔일이라 그래요. 십이월 팔일 날 계명성, 샛별, 우리식으로 말하면 세명, 샛별입니다. 샛별 뭐죠? 금성. 금성 진짜 밝거든. 하늘, 어렸을 때 하늘 안 보셨어? 북두칠성, 가장 어, 개뿔도 모르는 사람도 찾을 수 있는 게 제가 보기엔 북두칠성, 카시오페아, 그 다음에 이 샛별이야. 어, 금성. 금성은 어, 해질녘, 그 다음에 새벽녘에 되게 반짝여. 야, 저거 저로 뭐 저렇게 반짝이노? 그게 금성. 저도 어렸을 때 딱 이 세 개 찾았어. 나머지 한 개도 못 찾아. 어. 아, 모르겠는데 뭐. 그리고 더 짜증나는 거는, 자, 저 손가락 봐봐라. 손가락 끝쪽에 저쪽에 있는 저게 무슨 별이야. 이렇게 말 가르쳐주는, 그 따라서 아무리 봐도 그게 어느 건지 어떻게 알아? 음, 지금은 눈이 나빠서 이제 음, 볼 수가 없어. 어, 근데 어렸을 때 카시오페아는 진짜 이렇게 W자가 딱 생겼잖아. 그래서 내가 화장실인가? 그냥 던지는 얘기잖아. 좀 받아줘봐. 어, 북두칠성은 지금도 찾을 수 있어. 어, 그거는 진짜 국자같이 이렇게 굉장히 강렬한 뭔가가 있지. 어. 그래서 그렇다 치고, 그렇게 해서 샛별이 뜰 때, 그러니까 새벽녘이라는 뜻이에요. 금성은 궤도 이심률이 크기 때문에 한밤중에는 안 보여요. 초저녁하고 새벽에만 보여. 이 각도 때문에 북반구에서는. 그래서 새벽녘에 그 샛별이 뜰 때 깨달음을 얻었, 샛별을 보고 깨달음을 얻은 건 아니고 그때까지 이제 명상을 해서, 그러니까 나를 세운 거지. 그래서 불교는 고행주의나 수정주의, 명상주의가 아니고 중도주의예요. 중도주의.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불교를 명상이라고 생각하면 사실은 아니고 일반 명상하고는 좀 다른 거예요. 어, 그리고 고행 이런 거 아니고 중도주의 되겠습니다. 중도주의. 명상주의는 그 당시에 바라문교, 힌두교가 명상주의, 고행주의는 그 당시 사문들이 고행주의. 그러니까 그것을 넘어서는 또 다른 것. 우리나라 한국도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집단주의와 개인주의. 집단주의는 떼거리주의, 패거리주의, 아군이냐 적군이냐. 그리고 이거는 농경사회에서 대가족제도, 집단주의. 그 다음에 개인주의.
요즘 젊은 애들 개인주의. 이기주의하고는 약간 또 다르고, 이기주의하고는 다르고. 그런데 한국 사회를 규정할 때에 있어서 집단주의나 이기주의 말고 가장 큰 특징은 관계주의라는 말이 있어요. 관계주의. 그러니까 집단이나 뭐나 이런 거보다 나와의 관계성 속에서 어떻게 규정하느냐, 어, 라고 하는. 그래서 관계야말로 가장 중요한 게 아니냐 라고 이야기하는 썰이 있어, 썰이. 근데 어, 일반 집단주의나 이기주의하고는 다른 패턴이 예, 동아시아에게 보여. 어, 동아시아에 보여. 그래서 이러한, 이러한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부터 좀 다른 특징, 이것과 다른 또 다른 특징. 예. 근데 사람들은 자꾸 이게 이거냐? 라고 말하는데 다른 겁니다. 그리고 부처님이 말씀하시는 거는 저 중도의 적절성이라고 하는 것은 관점을 바꾸는 문제지 사람을 바꾸는 문제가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코페르니쿠스적 전해라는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불, 이런 거 설명할 때 코페르니쿠스적 전해. 모든 사람은 예전에, 예전에 천동설을 믿었어요. 천동설. 그래서 어, 해가 뜨고 진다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천동설. 어, 지구를 중심으로 모든 우주가 다 도는 천동설. 어. 그래서 해가 뜨고 진다. 해가 뜬다. 진다. 코페르니쿠스가 이거를 지동설로 바꾸잖아요. 이게 굉장히 재밌습니다. 천동설, 지동설. 지동설을 믿는다 그래서 바뀌는 거 한 가지도 없어. 그런데 이걸 딱 한번 이해하잖아. 말도 똑같이 써, 지금도. 지금도 해가 뜬다 그러지 지구가 돌았어요. 이렇게 얘기하지 않잖아. 어, 아니 맞잖아. 표현도 똑같고 눈으로 보이는 것도 똑같아. 그리고 눈으로 보이는 건 사실 이게 답인 것 같지. 아니 맞잖아. 우리가 그냥 볼 때는 해가 이렇게 움직이지 뭐, 뭐. 아니 그렇잖아. 어. 그런데 이거는 뭐가 바뀌는 거냐면 현상적인 거나 내용적인 게 바뀌는 건 한 가지도 없고 관점만 바뀌는 거예요. 세상을 보는 관점만 바뀌는 거야. 어. 그리고 그거는 순식간에 이루어져. 그리고 이거는 한 번 바뀐 뒤에는 불가역성이야. 다시 일로 못 돌아가. 오늘날에도 천동설을 믿는 사람들이 존재할 겁니다. 뭐 아마존이나 안 그러면 저 아프리카 오지 같은 데서 문명과 거의 잘 교류가 안 되는 사람들은 이걸 유지하는 사람들도 존재할 할 거야 아마. 아, 소수긴 하지만. 근데 그 사람들에게 우리가 지동설을 설명들을 막 하겠지. 그렇게 해서 그 사람이 한 번 일로 딱 넘어오잖아? 다시는 일로 못 넘어가.
음. 그리고 이거는 머리로 이해하는 거기 때문에 계속 듣다 보면 어느 순간에 아, 오케이 하면 끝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관점이 바뀌는 게 돈오라고 하는 거야. 한 방에 바뀌는 거고 그 다음에 다시 안 넘어가. 그러니까 이건 불가역성이야. 마치 무엇과 똑같은 거냐면 흑연이나 석탄, 탄소예요. 석탄이 고온 고압을 장기간 받다 보면 어느 순간에 다이아몬드로 바뀌어. 근데 다이아몬드가 다시 얘로는 안 들어가. 네, 불가역성이에요. 어, 불가역성. 그래서 한 방에 깨달음을 얻고 그 다음에 열반에 들면, 그러니까는 어, 완, 완성된 정각을 성취하면 다시 돌아가지 않는 거예요. 이게 불교에서 말하는 어, 깨달음이에요. 그래서 명상을 통해서 뭔가를 뭐 바꿔나가, 세상을 바꿔나가, 마치 내가 어, 월급을 늘려서 집을 사듯이 이렇게 집을 오십 평짜리에서 백 평으로 늘리고 천 평으로 늘리고 뭐 이런 식으로 바꿔나가, 아니, 그런 논리가 아니에요. 음. 바뀌는 건 하나도 없고 네 생각의 관점만 바뀌는 거야. 어, 뭐하고 똑같은 거냐면 자라 보고 놀란 가슴 솥뚜껑 보고 놀란다라고 하는 거예요. 거기서 문제는 나를 식겁시킨 건 자라였었고 그 다음에 솥뚜껑을 보고 착각을 일으킨 거지. 솥뚜껑이 원래 자라였었던 적이 있느냐? 한 번도 없었지. 네 눈가리가 잘못된 거지. 왜? 식겁을 해서 트라우마가 있어서 뭐 비슷한 것만 봐도 움찔하는 거지. 이, 이게 이 자, 솥뚜껑 자라는 사실 안 놀래는데 뭐 있냐면, 예, 지금은 별로 없는데 예전에 새끼줄 보고 뱀 놀래는 경우들은 있어요. 시골에 약간 이게 섬찟하는 그게 있어. 어. 그래서 그런 비슷한 거지. 그러면 이 솥뚜껑 보고 놀란 거기 때문에 거기에 그 오류의 실체가 있느냐? 실체가 없죠. 그러니까 관점을 환기시키면 옆에서 어떻게 하는 거냐면 뒤통수를 한 대 때리면서 저게 자라냐? 이렇게 한 대만 때려주면 어, 그러면 경기 끝. 자라는 사라지는 거야. 어, 자라는 패션 브랜드지. 나도 알아! 어, 그게, 그게 불교식 깨달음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명상을 해서 닦아가는 거하고는 달라. 어, 명상을 해서 닦아가는 거하고는 달라. 어, 이런 걸 보고 코페르니쿠스적 전회라고 해요. 철학적으로는 마치 천동설에서 지동설로 바꾼 거 한 개도 없이 관점만 탁 바뀌고 다시 되돌아가느냐? 다시 되돌아가지 않아. 지동설로 간 사람이 천동설로 갈 것 같아. 여러분이 때려 죽여도 그래서 지구는 도는 거지. 어, 그걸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 그러면 또 딴 사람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 네가 우주 가서 봤냐? 네가 이소연이냐? 그러면 어 나사에서 이렇게 뭐 동그랗게 지구 사진도 보내주고 우리 뭐 이렇게 많잖아요. 이러면 그거 다 조작한 걸 수도 있지.
그런 얘기를 계속 들어도 우리가 천동설로 돌아갈 수 있냐? 안 돌아가요. 왜? 한 번 정확하게 납득됐기 때문에. 이게 돈오예요. 그리고 그건 순식간에 일어나. 이게 불교의 깨달음 되겠습니다. 오늘은 아유 얘기를 많이 했어. 그래서 일 부 끝나고 다음 시간에는 이 부 깨침의 빛 성스러운 풍류가 되다. 여기서부터는 다음 시간에 할 수 있도록 어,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들어서 감사합니다.